추리물이라고 비벼봐야겠네요.
어머, 일주일에 100작품이요?
네, 과일주로 한번 바꿨어요. 그 최저선이 50만 원 이러면 안 되잖아요.
그쵸. 누구예요? 한 말씀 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선배님. 저는 나는 ERICA에서 꿈을 키웠다 MC를 맡은 정수빈입니다. 네, 오셔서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여러분 무려 네이버 웹툰에 두 개의 작품을 연재하신 작가님이자 에리카 동문이신 선배님을 모셔왔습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문화콘텐츠학과 1, 2학번 출신 네이버 웹툰에서 머리카락을 뽑으면이라는 작품으로 데뷔해서 차기작 취향소개소를 완결한 웹툰 작가 이다몽이라고 합니다.
오, 네, 작가님, 근데 제가 성함은 다른 걸로 알고 있어요. 필명 이다몽이라고 하셨는데 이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좀 여쭤봐도 괜찮을까요?
네. 뜻 자체는 이제 마늘 다자에 꿈몽자를 넣어서 꿈이 많다라는 뜻으로 지었는데, 근데 사실은 제가 중고등학생 때 별명이 이제 다몽이었어요. 그러니까 그때 이제 뭐 포켓몬, 뭐 디지몬 이렇게 해서 <laughs> 이제 이다니까, 아니, 이다 뒤에 이제 몬을 붙여서, 네, 그래서 <laughs> 이다몬, 이다몬 하다가 발음이 어려우니까 이다몽으로 불렀었는데 좀 그 별명이 마음에 들어서 이제 나름의 이제 의미 부여를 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제 필명으로 쓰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아, 몬. 네. 네, 이제 본격적인 질문 드릴게요. 먼저 2019년에 머리카락을 뽑으면 연재하셨고 2021년에 취향소개소까지 무려 네이버 웹툰에 두 개의 작품을 연재를 하셨는데요. 웹툰 작가를 하게 된 계기가 있는지 궁금합니다.
음. 근데 제가 어릴 때부터 이제 만화가가 꿈이었는데 좀 내가 진짜 뭐를 할까 고민을 했을 때 저는 그때 웹툰을 굉장히 많이 보고 있어서 한 일주일에 한 100작품씩 막 본 것 같아요.
어머, 일주일에 100작품이요? 아, 엄청 많이 보셨네요.
네, 네, 진짜 막 다 안 가리고 봐서 내가 이렇게까지 웹툰을 많이 보면은 관련 업계에서 좀 일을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는데 어릴 때의 꿈을 시도를 안 해보고 그냥 아, 난 옛날에 웹툰 작가가 꿈이었고 만화를 그리는 걸 좋아했어 하고 못 그리는 사람이 되는 게 너무 싫은 거예요.
네. 네. 그쵸.
그래서 2018년도에 네이버 웹툰의 최강자전이라는 공모전에 나가게 됐었어요. 그게 이제 8강 안에 들어서 상을 탔는데 이제 그게 이제 머리카락을 뽑으면이라는 작품이었고 이제 3등 안에는 못 들었으니까 데뷔는 못 하잖아요.
네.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할지 고민을 하다가 그 다음 달인가에 이제 추리 스릴러가 포텐업이 열리는 거예요.
오, 네.
그래서 제 작품이 머리카락을 뽑으면이 완전 추리물은 아니지만 약간의 그 요소가 있어서 네, 내 기억을 잃어버리고 찾고 하는 요소가 이제 추리의 요소가 있으니까 좀 이거를 추리물이라고 비벼봐야겠다 해가지고 네, 그래서 최강자전 때 원고를 좀 더 추리물 같이 바꿔서 올렸었어요.
기억을 잃어버리는 그 요소가. 네. <laughs> 비벼봐야겠다. 비벼. 네. 네.
그래서 한 6화쯤 정도 올렸을 때 이제 네이버 웹툰에서 연락을 받아서 다시 그 최강자전 때처럼 좀 분위기를 좀 다시 좀 학원물로 다시 바꿔서 수정을 했고 그게 이제 통과가 돼가지고 이제 머리카락을 뽑으면으로 데뷔를 하게 됐고요.
네, 엄청 많은 단계를 거쳐서 몇 번을 갈아엎어가지고 완성된 소중한
네, 네, 그쵸. 네, 되게 이렇게 고비를 계속 넘는 느낌으로 <laughs> 될 듯 말 듯 계속 약간 이런 느낌으로.
<laughs> 계속 넘어가지고. 네, 선배님께서는 어쨌든 좀 자기가 원하는 분야, 하고 싶은 거를 찾아서 좀 꿈을 이루어가고 계신 것 같은데 혹시 내가 하고 싶은 거를 했을 때 오는 그런 장점과 단점이 있는지 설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하고 싶은 거를 하는 거는 내가 책임자가 되는 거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내가 책임자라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있는 거겠지만 반대로 모든 책임을 또 다 내가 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만약에 좀 주체성 있는 성격이고 내가 좀 진취적이고 좀 내가 그래도 좀 나에게 좀 확신이 좀 있고 약간 좀 이런 거 좀 도전을 하는 편이다 하면은 충분히 좀 자기가 원하는 거를 하는 게 좀 저는 좋다고 보는데요. 하지만 이제 <laughs> 그렇다고 해서 생활이라는 거를 무시를 할 수가 없으니까 내가 하고자 하는 일로 내가 생각하는 이 정도의 최저선?
그쵸.
그렇다고 막 그 최저선이 50만 원 이러면 안 되잖아요.
아, 그쵸. 그러면 안 되죠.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사회적으로도 어느 정도 용납되는 수준에 내가 이 일을 했을 때 벌 수 있는지 그걸 한번 따져보시고 굴곡이 있거든요, 아무래도. 좀 이렇게 롤러코스터 같이 이런 게 좀 감당이 되는 성격인지 아니면 나는 안전하게 좀 따박따박 월급이 좀 들어오고 난 주어진 일을 하는 게 편하고 좀 이런 성향인지 좀 본인의 성향하고 내가 들어가려는 하려는 좀 그 업계의 상황이나 좀 그런 희망이나 좀 이런 거를 좀 살펴서 만약에 그걸 다 고려했을 때, 왜 못해?
아, 그쵸. 네.
라는 <laughs> 생각이 든다면 좀 그 정도의 깡이면은 그냥 하고 싶은 거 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자본주의의 노예로 살아가고 있던 제가 조금 반성을 하게 되는 <laughs> 순간인 것 같아요. <laughs> 저도 저의 꿈을 향해 조금 더 진취적인 발걸음을 한 발 더 내딛고 한양인 분들도 잘 선택해서 <laughs> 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네, 다음 질문인데요. 이제 웹툰 작가로 활동하면서 이런 점이 좋았다 하시는 것이 있으실지.
음, 이건 좀 약간 좀 사소한 그런 거지만 좀 웹툰 작가라고 하면 좀 신기해하는 인식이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laughs> 직업을 밝혔을 때 좀 이렇게 호감을 얻는 경우도 있어요.
네네네, 좋아요, 좋아요. 네네네.
막 신기하네요.
그쵸.
뭐 이렇게 궁금해하기도 하고. 그리고 제가 좀 유연하게 좀 약속을 잡고 놀다가 작업하고 싶으면 그렇게 해도 되고 좀 이런 부분에서 좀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혹시 악플을 다는 좀 별로인 사람들도 있을 거고 이러한 경우들에 좀 상처를 받으셨거나 했던 일화가 있으신지 좀 궁금합니다.
네. 아, 아. 저도 좀 악플의 상처를 받기도 하고, 좀 이렇게 <laughs> 스트레스를 받고, 저도 그런 편이었는데, 좀 되게 약간 집요하게 따라다니시던 분도 계시고,
정말요?
지금,
누구예요? 한 말씀 하세요.
아니, 머리카락을 뽑으면 때 분이신데, 황금이라는 분이, <laughs>
<laughs> 네. 이름도 왜 황금야?
네, 그 어떤 회차를 보고 마음에 안 드셨나 봐요.
정말.
근데 좀 그분이 사실 이야기를 잘못 이해를 하신 거였는데, 어쨌든 무언가에 본인의 그 좀 트리거가 눌리셨던 것 같아요. 그 내용을 보고. 악플을 되게 여러 개 달고 싫어요를 계속 비추폭탄을 하고.
어머.
<laughs> 그래서 저는, 아, 뭐, 10대겠지 10대려나 생각을 했는데, 되게 몇 주 동안 계속 나타나고, 갑자기 닉네임을 과일로 한번 바꿨어요.
황금에서 과일 네.
<laughs> 네네. 이런 경우도 있구나.
아, 지켜보고 있습니다. 지켜보고 있어요.
네, 생각을 하게 됐고, 악플 같은 거는 예전엔 좀 상처를 좀 받는 편이었는데 좀 시간이 지날수록 좀 신경을 안 쓰려고 하게 되는 게 있는 게, 뭐 인간관계에서도 좀 미움받을 용기가 필요하다, 모두가 날 좋아할 수 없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렇죠.
좀 그게 작품에 있어서는 좀 잘 안 됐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인간관계에서는 뭐 누가 나 싫거나 관심 없어도 쿨한 편인데 좀 작품은 좀 똑같이 생각을 못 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싫어한다고는 좀 충격받고 왜 싫지?
그쵸.
뭐가 부족한 거지? 좀 이렇게 생각을 많이 했다면 지금은 똑같이 인간관계랑 똑같이 취향 안 맞을 수도 있고 안 좋아할 수도 있고 안 좋아하는 게 다 제 잘못은 아니고 그래서 그냥 그런가 보다.
잘못은 아니니까, 네.
<laughs> 아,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구나.
그쵸.
<laughs> 그러시구나.
<laughs> 그쵸. 이제 한양인들에게 마지막으로 한 말씀만 부탁드리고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혹시 한양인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실까요?
제가 저희 학교 굉장히 <laughs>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뭔가 이렇게 좀 동문으로 뭔가 이렇게 연이 닿고 뭔가 이렇게 학교랑도 같이 연을 맺고 하는 게 굉장히 좀 뭔가 감동적이고 반갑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서 저는 이 캠퍼스에 많은 추억이 있고 되게 재미있는 기억을 많이 쌓았고 지금도 저희 학교 되게 좋아하는데 여러분도 여기에서 많은 꿈을 꾸시고 좋은 추억 많이 쌓으시고 열심히 하시다가 사회에서 멋있게 같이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네. 선배님의 따뜻한 한 말씀 들어봤는데요. 사회에서 멋진 그런 한양인 분들과의 만남을 기대하면서 오늘 인터뷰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뷰 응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